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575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창세기 25장 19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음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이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40살 때에 리브가와 결혼하였다. 리브가는 밧단아람의 아람 사람인 브두엘의 딸이며 아람 사람인 라반의 누이이다. 이삭은 자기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므로 아내가 아이를 가지게 해달라고 주님께 기도하였다. 주님께서 이삭의 기도를 들어주시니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게 되었다. 그런데 리브가는 쌍둥이를 배었는데 그 둘이 태 안에서 서로 싸웠다. 그래서 리브가는 이렇게 괴로워서야 내가 어떻게 견디겠는가 하면서 이 일을 알아보려고 주님께로 나아갔다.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두 민족이 너의 태 안에 들어있다. 너의 태 안에서 두 백성이 나뉠 것이다. 한 백성이 다른 백성보다 강할 것이다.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달이 차서 몸을 풀 때가 되었다. 태 안에는 쌍둥이가 들어있었다. 먼저 나온 아이는 살결이 붉은 데다가 온 몸이 털투성이어서 이름을 에서라고 하였다. 이어서 동생이 나오는데 그의 손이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있어서 이름을 야곱이라고 하였다. 리브가가 이 쌍둥이를 낳았을 때에 이삭의 나이는 60살이었다. 자, 이삭의 나이 60살에 쌍둥이 아들을 낳습니다. 이 리브가도 사실 임신을 잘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지금 이삭의 어머니 사래와 같은 그런 사라와 같은 모습이죠. 자, 그것을 두고 이삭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리브가가 쌍둥이를 임신하게 하십니다. 이것은요, 모든 생명이 결국 주님의 섭리에 달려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쌍둥이의 잉태에 있어서 뱃속에서부터 두 아이가 서로 막 싸웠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태동이 아마도 굉장히 격렬했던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격렬한 태동 속에서 리브가가 너무 괴롭죠. 저는 임신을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릅니다. 하지만 임신을 했을 때 우리 사모님께서 점점 아이가 커갈수록 태동이 강해지고 할수록 점점 몸이 무겁고 힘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쌍둥이는 더 힘들겠죠. 거기다 둘이 싸우고 있다면은요. 그래서 하나님께 막 힘들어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대답하시냐면은 두 민족이 지금 이 너의 태에서 나올 것이다. 이때 동생이 바로 더 큰 민족이 될 거고 형이 동생을 섬기는 일이 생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바로 이 쌍둥이의 잉태와 탄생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담겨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27절부터 보면요. 두 아이가 자라 에서는 날쌘 사냥꾼이 되어서 들에서 살고 야곱은 성격이 차분한 사람이 되어서 주로 집에서 살았다. 이삭은 에서가 사냥해온 고기의 맛을 들이더니 에서를 사랑하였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다. 한 번은 야곱이 죽을 끓이고 있는데 에서가 허기진 채 들에서 돌아와서 야곱에게 말하였다. 그 붉은 죽을 좀 빨리 먹자. 배가 고파 죽겠다. 에서가 붉은 죽을 먹고 싶어 하였다.
해서 에서를 에돔이라고 한다. 그래서 에서의 후손들이 에돔 민족이 됩니다. 에돔이란 말은 붉은 이란 뜻이죠. 야곱이 대답하였다. 형은 먼저 형이 가진 맏아들의 권리를 나에게 파시오. 에서가 말하였다. 이것 봐라. 나는 지금 죽을 지경이다. 지금 나에게 맏아들의 권리가 뭐 그리 대단한 거냐? 야곱이 말하였다. 나에게 맹세부터 하시오. 그러자 에서가 야곱에게 맏아들의 권리를 판다고 맹세하였다. 야곱이 빵과 팥죽 얼마를 에서에게 주니 에서가 먹고 마시고 일어나서 나갔다. 에서는 이와 같이 맏아들의 권리를 가볍게 여겼다. 자, 여기서 맏아들의 권리, 우리가 개역개정에서는 장자권이라고 합니다. 이 맏아들의 권리는 과연 무엇일까요? 물론 유산을 두 배로 물려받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맏아들의 권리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계보를 계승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이 언약의 계보의 계승을 통해서 우리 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었죠. 자, 그 맏아들의 권리, 단순히 재산을 두 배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러한 하나님의 언약의 주인공이 되는 권리였던 것입니다. 에서는 근데 그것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배고픔과 허기짐을 지금 해소하기 위해서 팥죽과 빵 몇 조각에 지금 이 맏아들의 권리를 양도하는 이런 사태가 일어난 것이죠. 반면에 야곱은 어땠습니까? 이 맏아들의 권리를 굉장히 소중한 것으로 여겼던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는요, 주님께서 이루실 언약을 믿으면서 그 언약의 성취, 즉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 이루실 완성에 대한 언약을 더 소중히 여기는지, 아니면 지금 당장 자신의 필요와 욕구를 채우는 것이 더 소중한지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 즉 주님께서 이루실 언약을 소중히 여기는 자라는 것은 결국 우리의 한계 상황, 즉 고통과 절망의 순간에 무엇을 선택하느냐를 통해 증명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렇게 말씀 베이커리를 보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의 지금 그 삶의 순간에 이 말씀을 선택한 것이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삶의 우선순위가 되었기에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지난 주일, 바로 어제였죠. 예배에 참여한 것도, 또 비록 참여하지 못했어도 영상으로라도 예배를 하기 위해 힘쓰신 바로 여러분들의 삶은 그렇게 믿음을, 언약을 가장 우선으로 두고 있기에 그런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봅니다. 우리가 이제부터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를 보면서 과연 우리의 삶에 무엇이 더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더욱더 소중히 여기는 그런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주님, 세상을 살아가며 힘든 일이 옵니다. 어렵습니다. 특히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가 주님의 언약을 믿고 주님의 언약을 삶의 가장 우선순위로 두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선택이 어떤 상황에서든지 믿음의 선택, 주님의 뜻을 따라 말씀을 기준으로 기도하며 선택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주님의 언약을 믿고 준행하기에 딱 좋은 날입니다.